정보 테마. 일을 계속할까, 가끔 할까? 시니어 일자리 선택 기준. 시니어 여러분, 이제 일은 예전처럼 성과를 증명하거나 남들과 비교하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. 지금의 일은 삶을 지키고 생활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선택이어야 합니다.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할 기준은 건강입니다. 일을 하고 난 뒤 몸의 피로가 하루 안에 회복되는지 아니면 며칠씩 이어지는지를 솔직하게 점검해야 합니다. 건강이 무너진 상태에서 이어가는 일은 오히려 일상을 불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기준은 시간입니다. 일이 하루의 대부분을 차지하는지 아니면 생활 속 일부로 남아있는지가 중요합니다. 최근 시니어 일자리 중 주 23일 근무나 하루 몇 시간만 일하는 형태가 늘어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. 일이 삶을 채워주는지 삶을 밀어내는지 스스로 물어봐야 합니다. 마지막 기준은 소득의 필요 수준입니다. 매달 고정적인 수입이 꼭 필요한지 아니면 생활비를 보조하는 정도면 충분한지에 따라 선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일은 오래 붙잡아야 할 목표가 아니라 내 삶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활용하는 수단이어야 합니다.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은 만큼 감기 예방과 호흡기 건강을 위해 외출 시 마스크 꼭 챙기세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 자존감이 됩니다. 당당하고 멋진 시니어 채널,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.